김천정의 KCR125, 출차주입니다. 이상 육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의 KCR125, 자립형 출차주입니다. 이상 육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의 KCR125, 출차주입니다. 이상 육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의 KCR125, 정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류 KCR 백이십오 출차주입니다. 이상 유찬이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류 KCR 백이십오 출차주입니다. 이상 유찬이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류 KCR 이십 출차주입니다. Like 이상 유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류 KCR 이십 출차주입니다. 이상 유찬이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로 KCR 125 자립형 출차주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로 KCR 125 출차주입니다. 이상 c h a 었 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로 KCR 125 출차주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천정로 KCR 125 출차주입니다. 감사합니다.